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넉넉한 은혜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같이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6장 1절로부터 5절 말씀까지입니다. 창세기 26장 1절로 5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다 같이 읽으십니다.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브라함 때에 흉년이 들어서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이주해 내려가서 흉년을 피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아내인 사래를 누이 동생이라고 해가지고 죽음을 피하려고 하다가 바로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 때에 흉년이 들었던 것처럼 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던 것처럼 이삭의 때에도 똑같이 흉년이 들었습니다. 이 헤브론에도 흉년이 들었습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이 그러했듯이 그 옆에 이 목초지가 있는 그랄 땅으로 이주를 해서 흉년을 피하려고 합니다. 그랄은 블레셋 사람들의 땅이죠. 환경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내고 신앙인들에게도 불가피한 선택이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습니다. 바로 인간이 가지는 한계점이죠. 한계 상황에 부딪히는 것. 그때가 신앙인들에게는 중요한 선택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아마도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그랄에 있다가 흉년이 더 심해지면 애굽으로까지 내려갈 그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유목민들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찾아오셔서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하나님께서 이삭을 찾아오신 것은 아브라함과 약속하신 것을 이루기 위한 그런 의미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찾아오실 만큼 이삭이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삭은 소년 시절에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 되어도 아버지의 뜻을 순종했던 그런 인물이 이삭입니다. 아내 리브가를 맞아들인 것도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고 받아들였고 자식을 위한 기도를 통해서 에서와 야곱을 얻었습니다. 부부가 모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간 믿음의 사람들이죠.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다고 하는 것은 어떻게 생각하면 당연하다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찾아오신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는 말씀을 하시죠. 그것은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환경을 따라가다가 어려움을 당할 수 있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을 떠나지 말라고 하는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을 가지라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셨던 그 약속을, 그 축복을 다시 이삭에게 해 주십니다. 이 축복을 구체적으로 많은 사람, 많은 자손, 복을 주어 창대케 하고 이 땅을, 이 가나안을 너와 네 자손에게 준다고 하는 말씀을 또 하신 것입니다. 많은 민족이 네 자손을 위해서 자손 때문에 복을 받을 것이라. 그런 축복의 말씀을 함께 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이 축복의 약속을 이삭에게 주시는 분명한 이유를 말씀하세요. 그게 뭐예요? 아브라함 때문에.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브라함 때문에 아브라함의 그 순종과 그 믿음이 그 자손들에게 이어가게 하는 것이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이삭은 더 이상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고 그랄에 머물게 됩니다. 순종한 것이죠. 자, 이 이야기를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의 얘기를 미리 했어요. 흉년이 들어서 어떻게 했고 어떤 곤란을 당했고 죽을 뻔하고 힘들고 이런 상황을 했습니다. 그때는 하나님께서 내려가지 말라고 한 애굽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삭은 내려가지 않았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으로 주신 그 후손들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땅이다. 지금 너희가 가고 있는 가나안 땅이 그저 우리가 살기 힘들어서 가는 곳이 아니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고 후손들이 그곳에서 번성하고 그곳에서 많은 후손들이 많아지는, 바다의 모래알처럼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는 바로 그 장소가 가나안이고 우리가 거기를 가고 있는 것이라는 얘기를 모세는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 그렇습니다. 그 약속의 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그저 애굽 사람들의 그 압제를 피한 것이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 약속해 주신 우리의 땅으로 가고 있는 것이다 하는 그런 소명감이라 그럴까요? 그걸 분명하게 불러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 특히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계속해서 찾아오시고 약속해 주시고 축복하시면서 그들을 이끄시고 계시는 것을 말씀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지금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시지 않느냐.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고 하는 얘기를 모세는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인도해 주실 뿐만 아니라 잘 되게 하셔서 필요한 것을 채우시고 넉넉하게 은혜로 인도해 주신다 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게 하셨습니다. 물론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해서 환경의 어려움을, 자연 환경이 주는 그런 고난을 겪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그저 편하게만 산 것이 아니라 어려움을 겪었지만, 이런 한계 상황을 만나지만, 고통을 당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보살펴 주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고 하는 분명한 사실을 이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느냐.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지 않느냐. 언제 어디서도 믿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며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결코 그냥 두시지 않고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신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축복하시고 약속하신 하나님, 이삭에게 나타나셔서 축복하고 약속하신 하나님, 지금 너희들과도 함께 하셔서 가나안 땅으로 이끌고 가고 계시지 않느냐 하는 말씀을 모세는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모세가 창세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은 그 백성들에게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후대의 믿음의 자손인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하고 계신 것입니다. 너희가 힘들고 어렵게 살아갈 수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이 너에게 주어졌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살아가게 되면 이 축복이 너와 네 자손에게 있을 것이다. 그 사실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아멘하며 하나님께 믿음과 순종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을 이끄셨던 하나님께서 이제 이삭에게 나타나서 흉년이 들었지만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믿고 순종하라고 하는 말씀을 주셨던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저희가 봅니다. 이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고 이삭에게 나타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나 주셔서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약속과 축복이 이루어짐을 분명히 깨닫게 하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여러 가지 일들과 아픔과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축복을 믿고 흔들리지 않으며 믿음과 순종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아멘, 아멘, 아멘 하며 살아가는 귀한 한 날로 삼아 주시옵소서. 허락하시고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공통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할 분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창립 50주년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